오늘 종려주일 에스라 새벽 말씀 사경의 월요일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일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를 교독하겠는데요. 한꺼번에 하지 아니하고 저와 함께 크게 네 덩어리로 나누어서 함께 교독하고 말씀 듣고 교독하고 말씀 듣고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레미야 애가 일 장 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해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아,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밤에는 슬피 우니 눈물이 뺨에 흐르며 사랑하는 자들 중에 그에게 위로하는 자가 없고 친구들도 다 배반하여 원수들이 되었도다.
유다는 환난과 많은 고난 가운데 사로잡혀 갔도다. 그가 열국 가운데 거주하면서 쉴 곳을 얻지 못하며 그를 핍박하는 모든 자들이 궁지에서 그를 뒤따라 잡았도다.
시온의 고로들이 슬퍼하며 절기를 지키러 나아가는 사람이 없음이로다. 모든 성도들이 적막하여 제사장들이 탄식하며 처녀들이 근심하며 시온도 공고를 받았도다.
그의 대적들이 머리가 되고 그의 원수들이 형통함은 그의 죄가 많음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곤고하게 하셨음이라. 어린 자녀들이 대적에게 사로잡혔도다.
가을 시온의 모든 영광이 떠나가며 그의 지도자들은 떼를 찾지 못한 사슴들처럼 뒤쫓는 자 앞에서 힘없이 달아났도다.
아멘. 어, 우리는 이천이십사 년 종려주일에 예레미야 애가서를 함께 묵상하게 되겠습니다. 아, 좀처럼 한 음, 완성된 스토리로 예레미야 애가서를 듣고 묵상하는 것이 흔치는 않은 것 같습니다. 다만 이 기회가 여러분들 신앙의 여정 가운데 예레미야서, 예레미야 애가서를 통해서 만나는 하나님의 특별하고도 심오한 우리를 향한 사랑에 대해서 깊이 체험하는 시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서는 말씀 그대로 유대교나 그리스도교는, 기독교는 이 애가가 예레미야 선지자가 지었다, 이렇게 전통적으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예레미야 애가라고 이야기하죠. 자, 그런데 이 예레미야 애가서는 그 구성이 참 독특합니다. 혹시 이 예레미야서가 몇 개의 시로 구성되어졌는지 보여지십니까? 예레미야 애가 몇 장까지 있죠? 오 장까지 있죠. 아, 즉 다섯 편의 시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예레미야 애가서입니다. 그런데 더 특별한 것은 각 장마다 절수가 특별합니다. 예레미야 일 장도 이십이 절, 이 장도 이십이 절, 삼 장을 빼고 사 장도 이십이 절, 오 장도 이십이 절, 그리고 중간에 있는 삼 장만 그 이십이에다가 삼을 곱한 육십육 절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특별한 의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의도는 히브리어가 알파베트의 수가 스물두 개입니다. 즉 영어의 A, B, C, D, E, F, G, 이걸 우리 알파베트라고 하잖아요. 히브리어도 그런 알파벳이 있는데 그 알파베트의 총 숫자가 스물두 개입니다. 아, 즉 우리가 한글 성경으로 이것을 보시게 되면 그걸 느끼지 못하지만 이 예레미야 애가가 처음으로 히브리어로 쓰여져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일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그 첫 글자들이 이 히브리어 알파베트 알렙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그 알파벳까지 그 순서대로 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을 썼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게 한글로 번역되다 보니까 우리가 체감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특별히 일 장과 이 장과 사 장은 똑같은 단어로 출발을 합니다. 슬프다, 이렇게 시작을 하죠. 근데 이 슬프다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에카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에카라고 하는 단어의 첫 알파벳이 예, 알렙입니다. 자, 이것은 뭘 얘기하냐면 오백 년 동안 이스라엘은 철저하게 믿고 있었어요. 뭘 믿고 있었냐면 다윗 왕조와 다윗 왕조의 수도인 시온과 그리고 솔로몬 성전에 대한 하나님의 영원한 보호하심과 지키심의 언약을 믿었, 믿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사무엘하 칠 장에 보면 잘 기억하시다시피 어느 날 이 사무엘하 칠 장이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성경 중에 하나인데요. 왜냐하면 사무엘하 칠 장 일 절이 여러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시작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저는 이 사무엘하 칠 장 일 절의 이 서술이 제 인생의 서술이기를 참 소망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저는 평안하기를 원합니다. 저는 안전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것으로도 평안, 평화, 안전 이것을 확보할 수 없었습니다. 근데 그 대단한 다윗 왕도 사무엘하 칠 장 일 절의 서술로 보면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주께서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다윗이라고 하는 대단한 왕에게 임한 그 평안이라고 하는 축복도 누구에 의해서 선물처럼 주어진 거냐면 하나님에 의해서 선물처럼 주어진 겁니다. 성도 여러분, 다윗의 인생처럼 하나님은 어느 순간엔가 우리의 인생을 우리 사방의 모든 주위의 원수들을 친히 무찔러 주시고 우리를 우리의 거처에 평안히 살게 하시는 그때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건 언약이에요. 그러자 다윗이 첫 번째 생각했던 게 뭐냐면 하나님한테 성전을 짓는 거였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선지자 나단에게 알렸고 그 선지자 나단이 여호와께 아뢰었더니 여호와께서 선지자 나단을 통해서 다윗에게 말을 전하게 합니다. 그 전하는 내용이 뭐였냐면 하지 말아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다윗의 마음이 너무너무 기특하셨던지 그때 그 사건을 계기로 하나님이 다윗과 다윗 왕조에 대한 영원한 언약을 주시는 거죠. 그게 사무엘하 칠 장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 언약의 내용은 바로 뭐냐면 다윗과 다윗의 후손으로부터 계속 왕위가 지속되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였어요. 자, 어, 이러한 오백여 년간의 철석 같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가던 이스라엘에게 바벨론에 의해서 기원전 오백팔십칠 년에 멸망을 하고 포로로 끌려간 그 사건은 이건 도대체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 어마어마한 충격이었던 거죠.
여러분, 이 한 주간을 통해서 이 짧은 예레미야 애가서 하나가 우리에게 주는 성경 전체를 향한 교훈을 반드시 깨달으셔야 합니다. 이 간단한 책이 아닙니다. 자, 그러한 민족적인 어마어마한 불행 앞에서 오늘 예레미야가 자기 눈으로 봤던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예언하려고 하라고 했지만 도무지 마음에 마뜩치 않아서 기회만 되면 하나님한테 이 일하고 싶지 않습니다. 눈물로 거부했던 예레미야가 결국은 자기가 예언했던 그 모든 일들이 자기 눈앞에서 성취되는 것을 봤잖아요. 심지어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의 임재의 상징이었던 솔로몬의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아니하고 다 무너지고 그 성전 곳간에 있는 모든 금은 기구들이 다 바벨론에 의해서 약탈당해 가는 모든 것들을 다 보고 그 영원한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의 약속이 있었던 이스라엘이 칠십 년간 바벨론으로 가서 포로 생활을 하는 장면을 눈으로 봤잖아요. 이 장면을 바라보고 예레미야가 마지막 노래를 하는 거예요. 그 첫 시작이 슬프다로 시작이 됩니다. 자, 근데 성도 여러분, 예레미야 애가서에 바벨론이라고 하는 단어가 무려 백육십 번이 넘게 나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스라엘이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바벨론에게 멸망시키시겠다라고 하는 그 예언의 말씀이 무려 백육십 번 이상이 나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예레미야 애가서는 바벨론이라는 단어가 단 한 단어도 나오질 않아요. 무슨 얘기냐면 오늘 이스라엘의 멸망은 강대국 바벨론에 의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이 이스라엘의 멸망은 강대국 바벨론에 의한 것이 아니라 무엇 때문이다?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하신 멸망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방금 읽으셨던 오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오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그의 대적들이 머리가 되고 그의 원수들이 형통함은 그의 죄가 많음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곤고하게 하셨어요. 여기까지요. 자, 오늘 예레미야애가 일 장 오 절에서 예레미야는 아주 분명한 이스라엘의 멸망의 원인을 적시해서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 대적들이 머리가 되고 원수들이 형통해진 것은 우리가 죄가 많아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곤고하게 하셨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의 멸망이 야만적인 주변의 강대국의 힘에 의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의 멸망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으므로 하나님께서 친히 심판하신 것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레미야는 사십 년 동안 돌이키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의 말씀이 성취된 오늘 그 눈앞에 현실이 되어버린 이 일들을 가지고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냐면, 하나님은 신실하시는데 그 신실하심이 어디에까지 미치느냐? 심판하시는 것에 또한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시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우리 칠 절로 십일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이 환난과 유리하는 고통을 당하는 날에 옛날의 모든 즐거움을 기억하였으며 그의 백성이 대적의 손에 넘어졌으나 그를 돕는 자가 없었고 대적들은 그의 멸망을 비웃는도다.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함으로 조소거리가 되었으니 전에 그의 영광을 누리던 모든 사람이 그의 벗었음을 보고 업신여기며 그는 탄식하며 물러가는도다.
그의 더러운 것이 그의 옷깃에 묻어 있으나 그의 나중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그러므로 놀랍도록 낮아져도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여, 원수가 스스로 큰 체하오니 나의 환난을 감찰하소서.
대적이 손을 펴서 그의 모든 보물들을 빼앗았나이다. 주께서 이미 이방인들을 막아 주의 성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명령하신 그 성수에 그들이 들어간 것을 예루살렘이 보았나이다.
함께 하겠습니다. 그 모든 백성이 생명을 이으려고 보물로 먹을 것들을 바꾸었더니 지금도 탄식하며 양식을 구하나이다. 나는 비천하오니 여호와여 나를 돌보시옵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팔 절 처음에 이런 얘기합니다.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함으로 조소거리가 되었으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또 다시 반복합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멸망은 누구 때문이라고요? 이스라엘의 범죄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심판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분명하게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강대국 바벨론의 힘이 아닙니다. 야만적인 바벨론이라고 하는 강대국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의 멸망은 무엇 때문이냐면 하나님 앞에 범죄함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두 군데에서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예레미야가. 자, 구 장 끝부분입니다. 들어보십시오. 여호와여, 원수가 스스로 큰 체하오니 나의 환난을 감찰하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느닷없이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즉 원수가 스스로 큰 체하오니 나의 환난을 감찰해달라고. 그리고 읽으신 마지막에 나는 비천하오니 여호와여 나를 돌보시옵소서라고 하나님한테 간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에게 당한 그저 이전까지의 그러한 경험할 만하고 겪을 만한 그런 고난이 아니라니까요. 나라가 망했다니까요. 영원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상징이었던 솔로몬 성전이 완전히 망가졌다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다니까요. 지금 이스라엘의 땅은 아무도 살아가는 사람이 없는 황폐한 땅이 돼버렸다니까요. 그런데 그 땅을 앞에 두고 지금 예레미야가 다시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거냐면, 망하기 전에는 돌아오지 아니하면 망할 것이다 라고 예언했던 예레미야가 이제 진짜 전대미문의 멸망을 경험하고 난 이후에 이제는 정반대로 아무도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사람이 있을 수 없습니다. 고대의 전쟁은 국가와 국가 간의 싸움이 아니라 그 국가가 섬기는 신들의 싸움이에요. 즉 이스라엘이 멸망했다는 것은 바벨론의 신이 이스라엘의 신인 야훼를 이겼다는 거예요. 그러면 더 이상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민족 신이었던 야훼에게 기도하고 간구할 이유가 없지요. 누구에게 간구해야 합니까? 바벨론의 신에게 간구해야죠. 그런데 지금 예레미야가 누구에게 다시 간구하고 있는 거냐면, 예, 하나님에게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예레미야하고 에스겔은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까지는 모든 사람의 공적이었어요.
자기 민족의 멸망을 예언하니까. 심지어 항복하면 살고 저항하면 죽는다는 이야기를 하니 이건 반역자 중에 반역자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근데 희한한 건 진짜 멸망을 하고 나니까 예레미야와 에스겔은 이스라엘이 희망할 수 있는 근거가 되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심판하셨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이 심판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자연스럽게 어느 순간에 무슨 생각이 가능해지냐면 하나님이 회복시키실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에 귀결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망각하고 부인하는 것이 대단한 것 같죠? 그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어마어마한 신앙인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시고 우리를 벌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외면하고 부정하는 것이 대단한 신앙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건 어쩌면 인본주의일 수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실 수 있는 분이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키실 수도 있는 분인 거죠. 자, 우리 십이 절로 십육 절까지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높은 곳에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익게 하시고 내 발 앞에 그물을 치사 나로 물러가게 하셨으며 종이토록 나를 피곤하게 하여 황폐하게 하셨도다.
내 죄악의 멍에를 그의 손으로 묶고 얽어 내 목에 올리사 내 힘을 피곤하게 하셨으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넘기셨도다.
주께서 내 영토한 나의 모든 용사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고 성회를 놓아 내 청년들을 부수시며 처녀딸 유다를 내 주께서 주틀에 밟으셨도다.
함께 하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리며 나를 위로하여 내 생명을 회복시켜 줄 자가 멀리 떠났음이로다. 원수들이 이김에 내 자녀들이 외롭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방금 읽으신 그 모든 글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그렇게 하셨다라고 적시해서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을 벌 주신 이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가감없이 이야기합니다.
적어도 이스라엘에게 벌 주시는 하나님은 예, 회피하고 피해야 할 일들이 아니었던 거예요. 자, 우리 이제 마지막 십칠 절로 이십이 절까지 마지막 읽겠습니다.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은 그들 가운데 있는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니라. 그러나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너희 모든 백성들아, 내 말을 듣고 내 고통을 들을지어다. 나의 처녀들과 나의 청년들이 사로잡혀갔도다.
내가 내 사랑하는 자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나를 속였으며 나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들의 목숨을 회복시킬 그들의 양식을 구하다가 성 가운데에서 기절하였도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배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하오니 나의 반은 심히 큼이니이다. 밖에서는 칼이 내 아들을 빼앗아가고 집 안에서는 죽음 같은 것이 있나이다.
그들이 내가 탄식하는 것을 들었으나 나를 위로하는 자가 없으며 나의 모든 원수들은 내가 재난당하는 것을 듣고 주께서 이렇게 행하신 것을 기뻐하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 선포하신 날을 이르게 하소서. 그들이 나와 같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모든 악을 주 앞에 가지고 오게 하시고 나의 모든 죄악들로 말미암아 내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병들었나이다. 아멘. 자, 마지막에 여러분 보이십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심판하신 것이 분명한 거죠. 그런데 이 분명한 사실의 적시가 결국 끝을 어떻게 끝내는 것을 가능하게 하느냐면 이런 겁니다. 주께서 그 선포하신 날을 이르게 하셔서 그들이 나와 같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모든 악을 주 앞에 가지고 오게 하시고 나의 모든 죄악들로 말미암아 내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잘 믿으려고 하다가 잘 믿지 못해서 하나님한테 심판받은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을 아예 모르는 이들이 심판받아야 할 이스라엘의 막대기와 몽둥이 역할을 한 정도니 오늘 이스라엘에게 임한 이 심판과도 같은 일이 누구에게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믿어야 하지만 잘 믿지 못해서 심판받은 우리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징계받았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철저히 신앙하지 못한 것으로 인하여 징계받는 우리들을 인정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을 아예 알지도 못하고 믿지도 못하는 저 강대국 바벨론, 강대국 아수르, 강대국 페르시아, 강대국 로마, 이 모든 이들을 하나님이 징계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총과 칼을 들고 싸우는 게 아닙니다. 역사의 주인공이 되시는 하나님이 역사를 이렇게 경영하고 계시니 이제 내가 알았습니다. 그 경영하는 원리에 맞춰서 우리의 대적자들을 향해 하나님이 친히 징계해달라고 기도할 거니, 이게 어찌 이스라엘의 멸망을 향한 실망의 노래이냐는 거예요. 이 어마어마한 국가의 실패라고 하는 이 사건을 겪고 난 다음에 비로소 이스라엘은 어떻게 이스라엘이 세계 최고의 국가가 될 수 있는 비결을 비로소 영적으로 깨닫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 돌이켜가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를 멸망시킬 권세로, 무너뜨리려고 권세로, 집어삼키려고 하는 권세로 우리에게 달려드는 그 모든 세상의 강한 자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를 징계하신 그 하나님의 성품대로 간구하게 될 때 하나님이 그렇게 멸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예레미야 애가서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역사가 깨닫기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머리가 아니라 가슴으로 말입니다. 그들의 전 인격을 들어서 말입니다. 껍데기가 아니고 인생의 중심의 알맹이를 가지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진실한 고백은 이스라엘의 능력이 되게 되는 거거든요. 오늘로 시작한 예레미야 애가서의 모든 강해를 통해서 이 분명한 하나님의 섭리, 그 원칙이 우리의 인생, 우리 교회에 거룩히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